와우. 아. <laughs> 맛있나 본데? 응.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헝가리부부 김패밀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번 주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밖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오늘은 저희가 딸기 농장에 잠시 방문을 했습니다. 여기 헝가리에 하우스에서 기르는 딸기를 딸 수 있는 딸기 체험 농장이 있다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왔는데, 보시는 것처럼 저번 주에 <laughs> 명이나물 딸 때 같이 있었던 친한 친구 가족이랑 또 같이 왔습니다. 아이고, 한나는 지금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컨디션이 안 좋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나 잘 잤어? 자다 일어나가지고 아주 심기가 불편해요.
어쩌고저쩌고.
숫자 있다 저기 멍멍이. 멍멍멍. 더니 안녕. <laughs> 그러면 일단은 딸기 한번 따라가 볼게요. 괜찮아 괜찮아. 멍멍이.
They say Kutya is a friendly.
<laughs>
Don't be afraid.
저기 안내문에 써 있어요. 멍멍이 착하다고. 이리 와봐. 퍼그처럼 생겼는데 몸은 퍼그가 아니네. <laughs> 귀여워. 아이고, 잘 있었어? <laughs> 우리 모르지 간식 좀 줘야 되겠다. 자, 다니가 줘봐. 멍멍이. <laughs> 나이가 좀 있나 보구나. 느릿느릿 아주 여유가 있네요. <laughs> 아이고, 무서웠어. 괜찮아. <laughs> 멍멍이.
괜찮아.
저기 안에서 무슨 이제 공사를 하고 계신가 봐요. 어허, 딸기가 얼마나 있을까요? 레몬하고 레몬청하고 딸기하고 계란하고 직접 판매도 하시나 봐요. 아하. <laughs> 가자. 그래서 저희도 딸기 농장을 한번 가본 적은 있었는데 거기는 야외였는데 여기는 이렇게 하우스 딸기라 더 좋을 것 같아요. 와, 엄청 땄네 저쪽에. <laughs>
A citrom meg ott lesz, be lehet menni majd az
자, 딸기 따러 한번 가봅시다. <laughs> 귀여워. <laughs> 저기 이제 지우랑 류승룡 삼촌이 있다. 류승룡 삼촌. <laughs> 와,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는 곳이 다 딸기 있는 곳이고, 옆에도 보면은 여기도 다 딸기 있는 곳이래요. 저기까지. 그리고 저 뒤쪽으로 가면은 레몬도 있다고 하니까 1kg에 지금 딸기가 한 10,000원 정도 한다는 것 같거든요. 일단은 열심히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딸기가 보시면 이렇게 아직 초록색 딸기들이 많은데 군데군데 빨갛게 잘 돼 있는 딸기도 있으니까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확실히 하우스 아니라 따뜻하네. Nincs ideg meleg van. 와, 토니야, 딸기 빨갛게 잘 익은 거 하나씩 따봐. 우와, 한나야, 딸기 좀 봐.
아빠, 저 뒤에 두 개 예쁜 딸기 있어.
응?
저거 한번 해봐.
어디에?
저기 양저기.
아, 저기랑 저기? 알았어.
응.
이거? 우와.
저기 생겼지.
자, <laughs> 개미를 무서워해.
아니, 있어.
<laughs>
Hát ez még nem érett teljesen, ilyet szedj, ami piros.
한나.
아빠, 나 이쪽으로 갈게. 여기 예쁜 딸기 많이 있으니까.
바구니에 딸기 땄어. 옆으로 올 거야? 아빠가 도와줄게. 이리 와. 아니, 딸기 좀 많이 땄어요? 지우 안녕.
아유, 우리 안녕하세요. 또 지난번 명이나물 원정대에 오늘 딸기 원정대 실한 거 아주 많이 땄습니다.
우와, 진짜 많이 땄네.
이야, 맛있겠다.
아, 이거 봐봐.
좋네 여기.
지우야.
파.
어? 그거 뭐야?
빵꾸.
빵꾸.
이거
<laughs>
맞아. 빨리 씻어 먹자 우리.
우리 씻어서 빨리 맛있게 먹자. 우와, 딸기 좀 봐.
여기다 놓고.
하나 먹어볼래, 더니야?
응.
우와. 맛있어? 더니가 맛있대. <laughs> 따봉이래. <laughs> 와, 한나도 많이 모으고 있어요. 자.
응.
아이고, 잘했어요. <laughs> 많이 땄네, 우리 딸. 한나야, 함함? 아. 딸기 안 먹어? 한나야, 아빠 봐봐. 아. 맛있는데요? 와우. 아. <laughs> 맛있나 본데?
응.
우와. <laughs> 딸기 맛있는데? 한나야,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laughs> 응, 아빠가 들을게. 자, 하나 더 꺼내 먹을 거야. 아빠 주는 거야? <gasps> 고맙습니다. 아이고, 딸 잘 키웠네요. 아빠도 챙겨주고. <laughs>
야미.
야미. 한나 그때는 맛있어 해도 돼. 맛있어.
맛있죠?
그래. <laughs> 어이. <laughs> 천이야, 이거 하나 더 먹어.
Megyek, leteszem ezt a... Meleg van.
다 한 입에 넣어. 어때? 맛있어? <laughs> 지우도 먹고 있어요. 그래서 저기도 딸기밭이긴 한데 여기가 훨씬 넓어요. 와, 어마어마하네요. <laughs> 딸기들도 여기 많고 잘 익었다. 이야, 딸기. <laughs> 와, 한나는 큰 것만 먹으려고 하네.
아빠 이거 좀 봐봐.
우와, 더니처럼 잘생겼네, 딸기도.
응.
<laughs>
저 빨간. 다니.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귀엽다. 딸기가 진짜 예쁘게도 생겼고, 진짜 맛있어요. 더니야, 딸기 맛있지?
응.
많이 많이 따서 가자. 아이고, 우리 지유랑 한나는 <laughs> 딸기 따러 와서 <laughs> 딸기를 다 먹고 가겠네.
딸기.
자, 지유도 하나 먹어봐. 아유, 맛있어. 아이고, 잘 먹네, 우리 한나도. <laughs> 아이고. <laughs> 애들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네. <laughs> 딸기 농장.
난 딸기.
여기 딸기밭 사장님께서 따면서 먹어도 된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이렇게 많이 먹을 줄 몰랐을 것 같은데.
딸기.
아이고, 잘 먹네, 애들.
아빠, 저기 하나, 둘.
두 개 있어? 더니가 가서 조심히 가서 따와. <laughs> 더니 오빠가 딸기 열심히 따네. 아유, 잘 먹네, 둘 다. <laughs> 귀여워.
사랑해.
자, 더니야, 이거 들고 이제 계산하고 나가자. 열심히 땄는데 이 정도면은 이제 충분한 것 같습니다. 여기 또 와야 되겠네. 진짜 딸기가 너무 맛있어요.
한 2kg 되려나? 와, 2.6kg. 그래서 이 딸기가 박스 무게 빼고 2.4kg 해가지고 우리나라 돈으로 한 25,000원 정도 나왔습니다. 아주 잘 산 것 같아요. 2.5kg. Köszönöm szépen. 한나 또 먹어? 어이야이. <laughs> 맛있긴 맛있나 보구나. <laughs> 여기가 그래도 꽤 오래된 곳인 것 같아요. 이 사장님 젊으셨을 때 사진이 이렇게 있으시네요. <laughs> 진짜 옛날 사진 느낌 나는 <laughs> 사진들도 있고. <laughs> 아주 좋은 딸기 농장 잘 방문했다 갑니다. 저희는 이제 딸기 다 따고 근처에 이제 시내로 왔어요. 그래서 여기 어떤 한국분이 운영하시는 이제 Asian food 식당이 있다 그래가지고 오늘 거기서 이제 식사를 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식당 이름은 마이타이라고 하는데 뭐 태국 음식도 있고 한국 음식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아시아 음식들을 다 파신다고 리뷰에서 본 것 같아요. 와, 식당 내부가 엄청 큽니다. 가자, 네. 와, 맛있는 거 뭐 있는지 한번 먹으러 가자. 와, 여기 사장님이 한국분이라고 하시더니 진짜 테이블에 불판 놓는 것도 있고 이것도 다 <laughs> 한국에서 가져오셨나 봐요. 한글이 써 있습니다.
Két menu.
메뉴판 보니까 이렇게 태국 음식도 있고 일본 음식도 있고 중간중간에 보이시죠? 김치찌개랑 된장찌개 같이 이렇게 한식도 있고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아시안 음식. 우와, 돈가스랑 불고기 스파게티. 진짜 한국 돈가스처럼 나오네. 와우. 우와, 김치찌개 나왔습니다. 그리고 된장찌개도 같이 나왔어요. 뚝배기에다가 아주 제대로 잘 나오네요. 케찹 찍어 먹어. <laughs>
Akkor is almadon
스파게티도 한번 먹어봐, 더니야. 불고기 스파게티.
Ja.
<laughs> 하나도 안 매워?
하나도 안 매워. 맛있어요.
된장찌개가 어르신 맛에도 맞다고 하네요. 이거는 <laughs> 더니가 시킨 돈가스인데 고기도 두껍고 실하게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진짜 딱 한국 스타일의 돈가스네요. 맛있네.
Ez mi tofu leves? Mi ez?
몰라? 미소스프인 것 같은데?
Finom.
맛있어?
De van benne tofu.
아, 이 돈가스 좀 뺏어 먹어야 되겠다. 그래도 이 멀리에서 이렇게 김치 맛이라도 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지우가 먹는 거야.
맛있어요?
한나가 <laughs> 아까 딸기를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안 고픈가 봐요. 오, 맛있다. <laughs> 지우도 많이 먹고 있어요. <laughs> 애들 불고기 스파게티가 참 독특한 맛인데 맛있네요.
Video?
맛있어.
그래서 저희는 타이 식당에서 식사 맛있게 했고요. 가자! 이 도시가 케치케멧이라고 해가지고 인구 한 11만 정도 되고 헝가리에서는 나름 8번째로 규모가 있는 도시라서 같이 온 친구는 이제 가가 먼저 좀 일이 있어서 가고 저희는 도시 구경을 좀 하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도시는 저희도 처음인데 제가 유럽 여행 관련돼서 아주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유럽은 어디를 가시든지 성당만 찾아가면 됩니다. 성당. <laughs> 성당이 있는 곳이 그 마을 중심이기도 하고 여행은 거기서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아이고, 애기들 오시네. <laughs> 아이고, 우리 한나 열심히 뛰어다니네. 아까 차에서 좀 자긴 했는데 밥 먹고 힘이 넘치나 봐요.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laughs> 아이고, 넘어지지 마. <laughs> 그래서 저희 식사한 곳 근처에 바로 광장도 있고 성당도 있다고 해가지고 <laughs> 다 왔네요. 와, 꽤 넓네.
커피숍이요?
아, 진짜?
이거 커피숍이에요.
와,
너무 멋있다.
커피숍 괜찮은데? 여기서 차 한잔 합시다. 아, 평화로운 곳이네요. <laughs> 그래서 이것도 성당인 것 같고, 저기, 저 건물도 성당이고, 이 오른쪽에 있는 건물은 지도 보니까 시청이라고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케치케멧이라고 하는 도시의 시청 앞 광장 되겠습니다. 아, 이 커피숍이 시청 건물에 같이 있는 커피숍이었구나.
너무 멋있네요, 시청. 역시 헝가리도 예전에 잘 나갔던 유럽은 유럽입니다. 와, 멋있다. 여기 또 목업이 있네요.
깨끗한
저희가 지금 있는 곳이 여기고, 옆에 시청사, 그 다음에 주변에 저 세 군데가 다 성당이라고 합니다. 주말이라 들어갈 수 있는 성당 있으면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애들이 왜 이렇게 신났을까? <laughs> 아이고, 하늘이 기가 막히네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성당이 성 니콜라스 성당이라고, 이 도시에서 제일 오래된 성당이고 13세기 말쯤에 지어졌다라고 저기 써 있어요. 여기 내부 입장이 가능하다라고 하니까 들어가서 성당 내부 조용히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인글라스도 아주 멋있고 성당 내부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한나야, 한나 쉬, 한나 쉬, 그렇지. <laughs> 와, 멋있습니다. 뒤쪽에 오르간까지.
괜찮아.
와, 여기 또 광장에 우! <laughs> 아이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비누방울 퍼포먼스 하시는 분이 오셨네요. 우와. <laughs> 우와. <laughs> 우와, 더니야 잡아봐. <laughs> 와우. 짜. <laughs> 우와, 더니가 터뜨린다. 와. <laughs> 와. <laughs> 맞지? 예. <laughs> 우와. <laughs> 한나. 한나도 하고 싶어요. <laughs>
맞아, 좋았다.
와, <laughs> 이 광장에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지 몰랐네요. <laughs> 비누방울 하나 있으니까 <laughs> 아이들 천국으로 변합니다. <laughs> 간다.
오, 종을 치네. 그래서 저희는 이곳에서 차를 한 잔 마셔볼까 합니다. 비누방울 쫓아다니면서 너무 뛰어가지고 그냥 <laughs> 땀을 많이 흘렸네요. <laughs> 아, 오늘 날씨도 너무 좋네요. 더니야, 재밌었어? <laughs> 캐치캠이 좋네. 이제 여기서 케이크 먹고 집에 가서 아까 딴 딸기 같이 먹자, 알았지?
Oh, we have 딸기.
<laughs> 아이고, 오늘 근데 날씨가 대단하네요. 야, 더니야, 아빠가 맛있는 케이크 <laughs> 골라오라는데 레몬 케이크를 골라가지고 왔어? <laughs> 먹어봐. 레몬하고 티라미수 같은 거 가져왔네요. 맛있었으면 좋겠다. 응? 어. <laughs> 우와.
Anna, neked limonádé.
<laughs> Köszönöm szépen.
Vissza? Igen, megosztják.
우와. 카푸치노. 하하. 맛있어?
응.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우리 좋아요 한 번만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곧 더 행복하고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laughs>
빠이빠이.